자, 스피드로 돌아왔습니다. 스피드로 돌아왔고, 스피드도 모든 경기를 이제 끝냈습니다. 끝이 났고요. 한 해가 잘 마무리됐고, 지금 보시다시피 토큰이 삼백, 아, 삼백세 개 정도가 모였습니다. 이거를 이제 오늘 스피드가 어차피 메이저 진출은 안 될 것 같아서 이거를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시다시피 스피드가 오할 팔 푼 육 리에 백오십 개에 홈런 칠십일 개를 쳤죠. 쳤죠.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모았냐. 제일 효율적으로 빠른 시간에 토큰을 모으는 방법을 오늘 스피드를 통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일단은 모아둔 거를 좀 찍어볼까요? 스피드가 같은 경우에는 스피드는 많이 오르지 않아요. 많이 오르지 않아서 오버롤이. 그래서 이거를 해도 내가 봤을 때는 이거를 백을 찍어야 칠십이 넘을 것 같거든, 오버롤이. 그러면은 솔직히 좀 많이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일단 팔십까지는 찍어주고, 그 다음에 파워는 그냥 오십, 오십 선에 딱 맞출게요. 파워는 딱 오십까지만 올릴 거고, 그 다음에 컨택 다음으로 필딩이 생각보다 오버롤이 많이 오르기 때문에 이거는 오버롤 필딩 육십 찍어주고 나머지는 스로잉에 찍으면은 칠십이까지 올릴 수가 있습니다. 파워 냅두고 컨택도. 그리고 보면은 육십에서 하나 올리는데 이십오가 들고요. 그 다음에 팔십에서 하나 올리는데 십육이 됩니다. 차이가 꽤 크죠? 베이스 러닝이랑 컨택이랑. 그러니까 어떤 게 더 중요하냐라는 게 좀 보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올리면 칠십이 찍어주고, 그리고 이제 이제 시즌 중간중간에 아마 곧 부를 것 같긴 합니다. 네, 이게 두 배, 전체 두 배 정도 받아주고, 이때 온갖 뽕이란 뽕을 다 뽑아야 돼요, 사실. 자, 그래서 이제 세팅 들어갑니다. 게임 플레이에 딱 들어가 주시면은 이제 요 창이 뜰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필딩, 필딩이랑 이거 캐차는 안 건드려도 돼요. 이건 포수 세팅이기 때문에 이거 두 개만 건드리면 됩니다. 베이스 러닝이랑 필딩. 이거를 none 해주고, 이것도 none 해주면은 그러니까 수비를 하지 않겠다. 이것도 주루 플레이를 하지 않겠다 로 되고, 그 다음에 제너럴을 들어오시면, 이거 제너럴에 들어오시면은 여러분이 한 게임을 했을 때 무조건 홈런 두 개 이상은 칠 수 있는 난이도로 낮춰주시면 됩니다. 어차피 난이도를 낮춰도 토큰이랑 이런 거 받는 거는 동일하기 때문에 좀 효율적으로 뽑을 수 있을 정도면은 이제 가장 난이, 가장 낮은 난이도를 하는 게 제일 맞겠죠. 그래야 홈런이 잘 잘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낮춰주시면은 게임을 하면서 타격만 이제 칠 수 있는 거고, 그 안에서 타격에서 토큰을 모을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홈런이거든요. 홈런 하나면은 이제 홈런 하나 치는데 토큰 하나를 무조건 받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을 해 주시고 플레이를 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
Number one, currently on a ten-game hitting streak for the Bisons, number one.
그래서 토큰을 최대한 뻥튀기 해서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And it's a oh for one so far.
홈런을 하나 치는데 이제 두 배이기 때문에 홈런 하나에 토큰 두 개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홈런을 쳐야 한다 라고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두 배 때는 솔직히 좀 중요하거든요.
Rivera leads off of first with two away.
아, 이렇게 치면 안 돼.
Base hit.
그리고 퍼펙트로 치면은 네, 무려 하나.
They stop the lead runner at second, now two on with two outs. Really loud contact there, and it goes back to what I've been saying about thinking up the middle.
지금 토큰 하나 딴 거예요. 토큰을 하나 땄고 홈런을 쳐야 되는데
Right off the bat, that one had a good chance of becoming a hit. Nice A B.
난이도를 낮춘 이유가 대충 쳐도 넘어가기 때문에, 그리고 이 루타랑 장타가 잘 나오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치는 게 가장 좋습니다.
This one is labeled. And that's a base hit. Round second, headed for third.
그리고 한 게임에 삼 루타가 나왔다면은 사이클링을 노려주는 것도 좋아요.
Headed for the plate. The relay. Runner scores and they take the lead. It's two to one.
사이클링을 치면은 삼 토큰을 주거든요.
We hear a lot about how the numbers turn against the pitcher the third time through the order, and that might be what's happening here.
지금 두 배니까 육 토큰을 지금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위에 보이죠? 곱하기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뻥튀기를 할 수 있다.
As manager, he may have a decision to make.
그리고 웬만하면은 홈런으로 해서 홈런이 잘 나오기 때문에 홈런을 노리십시오.
If you're ready to build your dream home with a boat and whispering gallery, call A C Hines Architecture. If you don't want those things, call someone else.
챌린지도 자, 홈런 노릴 겁니다. 아!
Runner on base to start the inning.
<laughs> 홈런 쳐야 되는데. 아, 네! <laughs>
Dives, but it kicks off the glove.
왜 이럴까?
The throw won't get there in time.
오 타수 사 안타인데 망했다.
And we'll see if his speed becomes a factor now that he's on first.
망했어요. 네, 토큰을 많이 못 뽑아, 많이 못 뽑았기 때문에 망한 판이 맞습니다.
Foul ball there.
왜냐? 두 배 때는 토큰을 뽑아줘야 그나마 잘 뽑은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제가 봤을 때 한 육, 칠?
Here's the oh one pitch.
여기서 홈런을 못 치면 육, 칠 정도 나오겠네요.
In the air to left. Chourio heading towards it.
제발 파울.
Won't get to this one.
그렇지.
It drops foul.
두 배 때는 육, 칠이면은 못한 겁니다. 십 이상은 뽑아줘야 돼. 그래야 잘한 거기 때문에.
In the air out towards right center. It's carrying.
자, 망한 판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Makes the catch. Runner tags it second.
네, 그렇습니다.
In safe to
자, 홈런 없이 안타만 쳤을 때는 아마 육, 칠 정도 받을 겁니다.
final.
그런 것도 보여줘야겠죠, 또. 그쵸? 딱 육, 칠 정도.
그게 아니었을 때를 또 보여주고 싶은데 좌투가 나오네요.
For the last half of the inning, stepping to the plate for Buffalo, number one.
좌투 싫은데. 자, 이런 식으로 홈런 쳐주면 되는데 안 되니?
That one hammered.
아, 좀 넘어가!
High bounce takes it over the fence for an autumn at bat.
아이씨. 그래, 홈런 하나 쳐주면
Swing, drive, forget it. Long home run to right.
토큰 두 배기 때문에 네, 삼 토큰을 받았죠.
Made them pay for that one.
지금 홈런 한 방에.
A two-run blast. And they add on. It's three nothing.
이런 식으로 받아줘야 됩니다. 그리고 홈런을 원래 계속 쳐줘야 돼요.
Batting order turns over. Digging in for the Bisons, number one.
원래. 근데 지금 그게 안 되네.
He's already homered in this ballgame. In the air to left.
와!
And it dropped. This huge game, even if that one did stay in the yard.
네, 이렇게 된 이상 사이클링을 노려보자.
What a performance.
사이클링 노려봅시다.
Here's a fly to left.
아니!
And that'll do it.
좌투라 그래, 좌투라. 근데 우투였으면 넘겼을 텐데.
This one hammered deep to right, and it is gone.
또 퍼펙트면은 퍼펙트의 홈런이니까 삼 토큰 정도 받겠죠.
Home run. When a hitter puts a swing like that on the first pitch of an at-bat, it's because they came up looking for that exact pitch.
좋습니다. 네, 이렇게 했을 때 게임도 굉장히 빨리 끝나고
I think that
토큰도 잘 챙겨주고, 이번에는 한 팔에서 구 받겠죠? 팔에서 구.
stepping to the plate for Buffalo, number one.
설명해주면서 하려고 보니까 집중이 안 되는 거냐? 아, 좌투 그만 나와. 아, 그리고 무조건 파워 스윙을 해야 됩니다.
Go one.
기본 스윙을 하면 안 돼요. 기본 스윙을 하면은 안 넘어가기 때문에 파워 스윙을 하면은 웬만하면 그냥 넘어가거든요.
Right through there for a strike.
장타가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Hard on the ground to first.
아, 좌투 씨.
Takes it to
여기서 홈런 치면은 점수 많이 줍니다. 아니!
swinging a high fly ball out.
아, 좌투 꺼져!
Laser into the outfield. Makes the grab down. Base is empty here in the ninth.
진짜 개망한 판.
And this is most likely the
예. 네, 이러면 망했죠.
he's
예. 두 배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몇이냐? 한 이백? 두 개 정도 받았겠는데? 삼? 겠다.
center fielder, number one.
자, 이제는 두 배가 꺼졌을 때 이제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모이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The bottom of the first we go. Coming up to the dish for Buffalo, number one.
대신 홈런을 계속 계속 쳐줘야 된다.
Johnson measures six foot one, two hundred five pounds, and he was a second round pick back in twenty nineteen.
그리고 퍼펙트 contact으로 맞추는 게 가장 좋다. 난이도가 낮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합니다.
This one is played way back there, and that one is gone.
이런 식으로 퍼펙트 쳐주고 넘어가주면 더 좋겠죠. 그렇죠. 자, 이렇게 쳤을 때 오십에 백에 칠십오에 이백오십.
Made them pay for that one. A solo blast, and it gives them the lead in the first.
지금 이백오십이니까 토큰이 이 점 오 개 정도 모였고요.
One nothing.
그리고 다이나믹 챌린지 이게 또 중요해요.
Is the military trying to make you house their troops?
이것도 홈런으로 하나 쳐주면, 여기서 홈런 하나 쳐주면 또 두 개 이상을 받-, 받기 때문에
Give them no quarter. Call the law offices of Benson, Cooper, and James, Third Amendment Specialists for a free consultation.
자, 이런 식으로 또 홈런 하나 쳐주고, 그러면은 토큰 두 개
Crushes this one to right, and you can just tell
쳐주면, 아, 안 넘어갔다.
that one is absolutely pummeled.
좋았겠는데 넘어가진 않고.
Bangs off the wall.
한 번 타자라 주자가 없거든요.
Ready, everybody. Line. This one is labeled.
자, 이런 식으로 일단 장타가 나왔어요.
Should be extra bases.
못 잡기 때문에, 자, 이때는 사이클링을, 아, 넘어가 버렸네.
And an automatic double as it hops.
이러면 어쩔 수가 없어. 자, 만약에 홈런 두 개 쳤고 그 상황에서 토큰을 몇 개를 받냐?
Number one played brilliantly, even if the team.
안타는 다 쳤거든요. 했을 때 다섯 개 정도 받습니다. 그러니까 한 게임에 이런 식으로 뽑아낼 수가 있어요. 그리고 타격만 하기 때문에 시간을 절약할 수 있고, 그리고 내가 수비를 다 돌려봤지만 별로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냥 타격만 하는 게 시간적으로 효율이 가장 좋다.
The center fielder, number one. Digging in for the Bisons, number one.
이런 것도 쳐주면은 넘어갈 법한데 넘어가나요?
And that one hammered. This one's pretty deep.
아, 넘어가주고 홈런 쳐주고, 자, 이런 식으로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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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워주면 됩니다.
That one is gone. A solo blast. And they lead it. It's one. Even better, he didn't jump too early at a hanger over the middle.
이건 잡혔죠? 아이고, 세 개, 세 개치 삼백 점급으로 쳐주기 때문에 퍼펙트 히트에 삼 타점에 홈런에 다이나믹 챌린지까지 딱 해주면은 토큰이 어마무시하게 쌓인다.
Deep to center and forget it. Long gone. A three-run home run.
굳이 두 배 이벤트가 아니더라도 굉장히 많이 쌓입니다.
His second of the night. And they tack on three.
또 홈런 쳐주고,
Well struck out to left.
이거는 아쉽죠.
As soon as it got over his head and left.
아이고, 넘겨버렸죠. 그럼 홈런 두 개, 또 이번에는 일곱 개를 받았습니다.
Swing, drive.
여덟 개를 받았네.
Went.
자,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한 게임에 뭐 다섯 개에서 일곱 개 정도는 평균적으로 뽑아내니까, 그러면은 토큰이 굉장히 잘 쌓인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Next up for the Bisons, number one. Big game at the plate last night, knocked in six runs. That pitch in for a strike. Oh one. That's one he'll want back at the plate.
그리고 이걸 하면 할수록 좋은 거는 그게 열린다.
Expecting the sinker, and instead he got the four-seamer.
퍽이 열리기 때문에 어쨌든 잘하는 게 좋습니다.
Have to crush that when it comes.
어, 왜 이렇게 좋니?
Fly ball, one down.
그러니까 최저점을, 저점을 낮춰야 돼요.
The center fielder will hit next. A big part of the game yesterday afternoon, knocked in six runs.
저점을 낮추는 게 가장 좋기 때문에 안 넘어갔죠?
Swing and a drive. Hits the result anyway.
그리고 주자 없을 때 백날 쳐봐야 점수가 안 오르거든요.
Dives, but it kicks off the glove. The throw is still. And there's a fly ball deep to right. Hits the fence. He makes the turn and digs for second base. Not in time. That's a leadoff double. That one Rusty felt pure coming off the bat.
열 경기를 한번 해봐야겠다.
Nice line drive cut there.
열 경기를 했을 때 어느 정도가 지금 모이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Had everything working smoothly on the swing. That's one to try and replicate. Swing lifted to left field.
아, 집중 안 돼.
Pretty deep. And he was born in Colombia. Hammers this one in the air deep.
홈런 또 쳐주고.
Swings. This one absolutely.
그렇죠.
This one is labeled.
아이고.
That one's carrying.
And that ball's
그렇죠.
absolutely.
어우, 잡혔다.
He put hammers this one in the air to do that.
퍼펙트 하나 더 쳐주고.
Great swing. Well struck right.
둘. 아이고!
Hard hit right side. Takes it to the bag alone. Only one out remaining. Obviously, he was a big piece of their offense in this.
자, 이렇게 아홉 경기를 진행을 했습니다. 아홉 경기를 진행을 했는데 저희가 아까 토큰 하나에서 시작을 했죠. 그러면은 토큰을 지금 아홉 경기를 해서 오십사 개를 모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오십사 개. 그리고 만약에 열 경기 때 한 경기를 더 했다고 쳐서 그 경기 때 잘 했으면은 지금 한 육십 개 정도 모았겠죠? 육십 개 정도 모았으니까. 그러면은 열 경기를 해서 오십 개 최대한 잘하면은, 그러니까 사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모으면 백 게임을 천, 친다고 했을 때 사백 개에서 오백 개 정도 모을 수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배팅만 해서 빠르게 돌리면은 금, 금방 모아요. 금방 모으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토큰 노가다를 할 수가 있다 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알려드렸고, 어쨌든 이렇게 해서 토큰 노가다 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빠른 시간 내에 토큰을 모아서 오버롤을 올려주시면은 금방 또 스탯을 올릴 수 있기 때문에, 예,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하면 효율적으로 올릴 수가 있다. 토큰을 얻는 방법은 경기밖에 없더라고요. 예, 현질이 되나? 현질은 안 되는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면 아주 좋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토큰 꿀팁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다음엔 다시 파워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스피드가 빨리 call up이 됐으면 좋겠는데 그것도 어렵나 봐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